네, 드디어 챌린져스 페스티벌 2일차가 밝았고요. 오늘도 상주하는 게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만나볼 팀은 <laughs> 안녕하세요. 예, 크라켄즈 팀이네요. 플랫어스라는 게임이고, 게임 소개 간략하게 부탁드려도 될까요?
일단 컨셉은 이제 지구 평평설을 컨셉으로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이제 meteor가 지구에 떨어져서 이제 지구가 이렇게 돌아버리기 전에 이제 공룡들이 탈출해야 되는 그런 컨셉을 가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플레이어는 공룡 또는 에일리언으로 이렇게 진영이 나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에일리언은 공룡을 잡으러 다니고 공룡은 이제 우주선 부품을 모아서 탈출을 하는 그런 컨셉입니다.
네. 디바이스가 5대나 세팅이 되어 있는데, 오, 멀티로 하는 게임인가 보네요.
네, 이게 최소 4명이 있어야 진행이 가능한 게임이라 가지고 4명 있어야
그럼 한번 해볼까요?
총 몇 명이서 플레이하는 거예요?
최대 10명, 최소 4명이요.
최대 10명?
네.
그럼 그래도 에어리언은 한 명이에요?
아, 그 인원이 늘어나면 에일리언 최대 3명까지 가능해요.
아, 또 제가 에일리언이에요.
공룡.
이제 공룡이시잖아요.
아하.
이제 에일리언을 피해 다니면서 여기에 상자가 있거든요.
공룡이시네요.
상자를 까서 이제 맵 중앙에 있는 우주선에다가 부품을 넣으면 돼요. 부품을 먹어요.
아이고, 꽝 박스.
상자가 꽝이네요, 꽝.
다들 어디 계시죠?
아, 에일리언은 요렇게 덩치, 한 명 잡았다.
상자를 까는데 아무것도 안 나온 거야?
같이 가요.
아니요, 지금 들고 계세요. 들고 계세요.
아, 부시에 숨으면, 아, 줌이 되네요.
안 보여요. 네네, 맞아요. 시야를 좀 가리려고 그런 기능 넣어놨습니다. 어, <laughs> 왜 이렇게 잘 도망가세요?
계속 도망가고, 예, 감옥에 갇히면
잡히면은
네, 꺼내줘요.
저렇게 누군가가
이게 뭐야?
위로, 위로.
꺼내주러 가야 되고요.
지금, 아, 안 돼! 이게 에일리언의 수보다 공룡이 더 많이 잡히면 에일리언이 승리합니다.
열었어, 열었어.
감옥에 공룡이 있으면 이속이 빨라집니다.
공룡은 감옥에 어떻게 가요?
아, 스스로 가고 싶으세요?
뭐가 가면 이속이 빨라진다고요?
아, 공룡, 누군가가 공룡이 잡히면?
아, 누군가가? 어이구, 깜짝이야. 갑자기 나왔어.
이렇게 감옥에 가시게 되셨네요. 자, 여기 노다지네요. 네, 우주선이 거의 다 완성이 돼 가고
에일리언이 이기는.
두 명을 잡으면?
있습니다.
예, 예.
에일리언이 한 명이 아니구나. 여러 명일 수도 있구나.
예, 인원이 많아지면 늘어납니다.
한 명 더 잡아볼게요.
쓴 거야?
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
자, 엔딩 한번 보죠.
동영상도 나와. 와, 신경 많이
멋지다.
아, 제가
썼다.
공룡 승리.
공룡 승리.
하하.
네.
아하.
이렇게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플랫어스 게임도 저희 챌린져스 페스티벌 기간 중에 만나볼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게임은 위드뮤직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이거 되게 낯익은 UI네요.
네.
네, 누가 봐도 리듬 게임 위드뮤직. 위드뮤직을 만들게 되신 계기 같은 게 있으실까요?
모바일에 생각보다 좀 생소한 것들은 많은데 오히려 옛날 스타일의 리듬 게임이 없어가지고.
진짜 완전 UI가 옛날 저 EZ2DJ 시절 그 UI네요.
예, 예, 네네.
지금 와서 이거 UI 상단에 있는 버튼들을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나요?
네. 게임이 이제 스크래치 돌리는 거랑 버튼 누르는 거랑 두 종류인데 그걸 모두 바꿔가면서 할 수 있도록, 예, 요렇게 요게 그 모드 선택 버튼이고, 요건 자동 플레이 버튼이고, 요거는 사운드 효과인데 이거는 헤드폰이나 이런 걸 썼을 때 좀 많이 티가 날 거예요.
네. 예. 어떻게 달라지나요?
에코 들어가듯이 소리가 약간 좀 빵빵 울리듯이 그렇게 나오고, 요거는 프레임 속도 조절하는 거, 예, 요거는 배속 조절하는 거, 네,
아, 네네. 프레임 속도, 배속 조절까지. 이게 또 저희가 안 해볼 수가 없네요. 곡이 두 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한 손 모드도 있나요?
네. 한손 모드는
그럼 저는 역시 두 가지 같이 되는 걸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네, 위에,
이렇게 돌려서 위치를 맞춰야 되네요.
네네. 터치 한번 하면 자동으로 가도록 세팅을 해놨거든요.
아, 이렇게요?
네, 그냥 단일 터치 버튼 누르듯이 눌러도 현재는 되도록 돼 있어요. 그게 좀 편하더라고요.
제가 또 왕년에 EZ2DJ를 좀 했는데 너무 어렵네요.
네? <laughs>
<laughs> 이게 노트에 사운드가 같이 심어져 있네요.
네네.
이런 거 놓치면 또 마음 많이 아프거든요.
아, 감사합니다.
그렇죠.
사실 그것 때문에 사양을 좀 많이 먹거든요. 모바일 게임 요즘에는 하나둘씩 들어가는 추세긴 한데 한 몇 년 동안은 사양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키음이 없는 경우가 많았어요.
이게 또 키음이 나줘야지 연주하는 느낌이 또 많이 나잖아요.
네, 네,
제가 이거 다 멜로디 따로 떼서 드린 거 이게 효용이 있는 거죠?
네, 그럼요.
아, 직접 이제 음원 작곡가
네, 작곡해서 서포트 해드렸습니다.
예, 작곡가 여기 섭외해서, 네,
역시 너무 멋있습니다.
덕분에,
근데 확실히 음악 자체가 그 리듬 게임에 그 비트감 있는 음악이 많이 현장감을 주는 것 같아요.
예,
와.
네.
그래도 수준급으로 한 편인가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네,
12만 2677점이고요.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레이트가 107개.
네, 네.
위드뮤직의 위드뮤직 음악 게임도 저희 챌린저스 페스티벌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 와서 시연해 주시고, 혹시 시연자분들이 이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봐줬으면 좋겠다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인터페이스를 과거의 콘솔 게임이나 이쪽에 맞춰서 모바일에다가 이식한 느낌인데, 혹시나 실제 콘솔 게임이랑 비교했을 때 모바일에서 불편한 점이 무엇이 있는지.
UX나 UI적인 부분들에 대한 편의성 부분을 위주로 많이 시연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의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만나볼 팀은 디아고2 팀입니다. 네, 시연으로 정신이 없으신데, 네, 디아고2 팀의 개발 게임은 나이먹기라는 게임인데, 네, 바로 시연하는 장면을 보면서 그럼 저희가 설명을 같이 들으면 좋을 것 같네요.
예, 같은 나이가 상대를 터치하면 가위바위보로 하는 거고, 나이가 많은 사람이 나이가 적은 사람을 터치를 하면 그 나이가 많은 사람이 나이를 먹는 거예요. 5살씩. 그래서 나이가 많은 팀이 총 많은 팀이 이기는 거고요. 나이가 바뀌는 상황이 발생하면 몸이 하얘지면서 그때는 본진을 한번 갔다 와야 돼요. 그때부터 공격도 안 되고 아무 뭐 이동밖에 안 되니까 다 상대방의 진영을 내가 때리면 10살을 먹을 수 있어요. 내 진영 안에 들어가 있으면 무적이에요, 나는. 그래서 나이가 많은 사람이 나이가 적은 사람을 때리러 다니는 거고, 나이가 적은 사람은 자기보다 나이 많은 사람을 도망다니면서 자기보다 나이 어린 사람을 때리거나 상대방 진영을 때리면 되고요. 그리고 둘이 가까이 붙어 있으면 이렇게 하고 링이 생기면 그 두 사람 나이가 합산이 돼요. 그래서 10살 두 명이 한 명 있어도 15살을 한 명이 때리면은 이쪽이 이겨요. 그게 룰입니다. 그래서 제한 시간 안에 팀이 나이가 많으면 승리하는 거예요.
그럼 한번 플레이를 해볼까요?
갑시다.
파란색 팀이 있기 때문에
잡았어요.
빨간 팀은 제가 있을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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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하얗게 되면
무서워. 뭐야, 뭐야, 저랑 같이 있어요. 아이고, 이거 뭐예요? 우리 왜 하얘요?
빨간 팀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는데요. 70살입니다.
45살입니다.
아, 저 너무 어려요.
이리 오세요.
어린 사람은
저기 갑시다, 갑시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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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요 안에
잠깐만, 진영으로 가면 안 돼요? 진영으로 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자꾸 가게 돼.
요건 이제 이렇게
역시 게임은 여럿이서 해야 재밌는 것 같아요.
저기 다 붙어있어. 저기 다 붙어있어.
붙어.
110살 됐어.
나이 먹기 게임에서 영혼의 한타를 보게 될 줄이야.
그러면 혼자서 한 명 맞춰서
<laughs> 영혼의 한타를 봤네요.
그러게.
이거를 워크샵에서 팀 대 팀 이렇게 붙어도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은 팀이 랜덤으로 정해져가지고 팀을 이제 정해서 하면은 더 플레이를 할 수 있는데.
오케이.
아, 아이고, 너무 어리구만.
에헤.
90살, 100살.
와, 나 100살이에요.
네, 다시 빨간 팀이 200살로.
너무 어린 친구들이 많네요.
3시부터, 3시부터.
3시부터, 우리 3시부터 우리 이겨.
야, 우리, 아니, 우리 둘이부터.
아니,
5초, 4초, 3초, 2초, 1초.
우리 둘이 이겨요. 둘만 있으면 이겨요.
빈집, 빈집.
아, 이거 재밌네, 이거.
의외로 엄청 재밌군요.
네, 이렇게 여럿이서 하기에 되게 적합한 게임인데, 이거 저희가 어렸을 때 했던 놀이를 기반으로 한 거죠?
네.
뭐 캐릭터가 고양이인 이유가 있나요?
저기 테레비 보는데 고양이가 나와갖고
<laughs>
별 생각 없이 그냥 고양이를 했어요.
근데 고양이는 항상 옳죠. 그쵸?
그럼요.
네, 고양이는 항상 옳고, 이렇게 여럿이서 할 수 있는 재미난 나이먹기 게임도 챌린저스 페스티벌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들 수고 많이 하셨어요. 네, 오늘도 이렇게 세 팀의 챌린저스 리그 참가자들을 만나보았고요. 저희는 내일 또 다른 게임들을 소개시켜드리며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만나요.